26번 보세요. 26번 F부터 E까지의 길이를 갖다 구하라 라고 얘기했어. 여기 몇 센치요?
6cm.
여기 6cm죠? 평행사변형에서 각 나왔으니까 어떻게 하면 돼? 억각 보시면 돼요.
네.
억각. 니들 이거 각 무슨 각일 거 아니야?
X.
저 X각이지?
네.
왜 X각이야?
이등변. 그렇군요.
억각.
음,
여기 X죠? 됐어요?
네.
그러면은 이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 나와?
이등변.
이등변 삼각형이 나오는 거야. 여기서부터 뭐 여기까지 길이가 몇 센치야?
10,
10cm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센치? 4cm가 나오겠지.
4,
됐어 안 됐어?
네.
그럼 다시 이 삼각형 봐봐. 여기 무슨 각 나올까? 여기 점각 나오겠죠. 왜? 이렇게 Z.
음,
이해가? 그럼 여기 점각 나오니까 얘도 이등변 삼각형이지? 그럼 여기 10cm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cm 나와야 돼?
10,
10cm.
10cm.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4cm.
4cm.
그럼 싹 다 더하면 몇 cm?
4cm, 14.
그렇지. 싹 다 더하면 14cm 이렇게 나와.
맞았네. 내가 맞췄어.